여기가 초음파실이에요.
Is the face?
Yes.
The full face?
Yes.
수 있어?
어, 보여.
Forehead, the forehead, the
Yeah.
<laughs> 아이.
eyes.
I I can see, yeah.
<laughs>
오늘 여기 카페 왔어요. 또 왔는데 종류가 오늘은 가득 찼네요. 병원 갔다가 여기 또 들려서 마카롱 사왔어요. 에클레어도 사오고 바게트도 사오고. 아름답다. 김밥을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준비됐어요. 잘 만들어줘야 돼요.
아! 김밥.
김밥이 뭐야? 아,
오빠 이거 밑에 좀 깔아줄 수 있나요?
이렇게 까는 게 좋아요?
응.
<laughs> 갑자기 뿅 생겼네.
응. 계란 듬뿍. 재료 엄청 듬뿍이지.
좋아. 아주 좋아. 밥은 조금 재료 듬뿍.
아, 오. 똑똑해. 이렇게. 오빠 나 저기 껌, 흰색 투명 그릇 좀 꺼내줄 수 있어요? 뭔지 알지? 꼭 때려 먹어.
음!
엄청 커. 왕국. 배고파가지고 오빠.
음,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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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베이컨, 베이컨 처음 써봤는데 나쁘지 않다.
김밥 여덟 줄 쌌는데 엄청 푸짐하네요. 김밥 완성했어요.
Yes!
<laughs> 사골국이랑 같이 먹을게요.
맛있겠다. 꽉 찬 김밥.
유. <laughs>
예영이의 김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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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맛있어.
들어가서 품질 한 번 더 하고 양 시간 맞춰서 약 먹어.
그러니까 그래서
음. 오늘 아침은 잠봉뵈르 샌드위치 그리고 커피랑 같이 먹어볼게요. 이거는 그냥 햄이랑 버터만 넣으면 돼서 너무 간단하고 쉬운 것 같아요. 역시 커피랑 잘 어울려. 네.
<laughs> 나도 커피하길 잘했네.
음.
음.
진심이야? <laughs> 뒷말이 안 나와. 어? 약간 쓰면 우유 좀 넣어.
음, 어떤 맛인지 내가 볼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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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가지 깨와 잡곡들이 들어간 고소한 빵의 고소한 맛과 잠, 잠봉 햄의 담백한 맛과 이 그, 이거 버터의 짭조름한 맛이 조화를 잘 일으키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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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연기해?
거기다가 약간 쌉싸름한 커피까지 함께하면 정말 맛있는 잠봉뵈르 샌드위치야.
음. 음. 오.
영국 맥주도 있어.
오. 독일식 타르트, 이게 뭐라 그랬지, 오빠? 쿠헨. 잘라주세요.
네. 엄청 부드럽다.
그래?
음.
그냥 파이야? 되게 특이하다.
오, 케이크, 케이크야, 케이크.
케이크?
음.
음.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가지고 이게 엄청 계란이 많이 이렇게 생겼네.
어. 우와. 어, 그냥 치즈케이크 같아, 꼭.
치즈케이크 진짜.
크림 치즈케이크. 이렇게. 남은 김밥, 남은 된장국, 먹다 남은 김치전. 그냥 이렇게 밥 먹을게요. 이거 다 칠레 맥주들이에요. 짠. 오빠가 먹겠다고 산 것들. 맛있겠다. 백종원 레시피 치킨을 따라하고 있는데 말랑말랑해요. <laughs> 이거는 두 번째 튀긴 거. 닭튀김 완성! 오빠가 만든 닭튀김이에요. 후라이드, 양념, 간장. <laughs> 음, 하이트 먹는 느낌이야.
한국 맥주.
음.
음, 깜짝. 음, 맛있나.
<laughs> 깜베.
<laughs> 뭐야, 튀김옷만. 건배.
살룻.
살루. 불금.
그래도 다음부터 시켜 먹어야지.
<laughs> 맛있는데 가격 대비 노력 대비 크게 막 차이가 안 나. 봐봐.
음.
이거 다 오천 페소에
음. 튀김가루에. <laughs>
튀김가루에 식용유까지 하면 음, 음.
거의 한 만 페소 되겠다. 재료값만 해도. 솟아난 듯 하얀 집 한 채가 생겨나 있었습니다. 어? 저기 봐! 언제 저런 게 생겼지? 사람들은 자기도 모르게 언덕 위의 아름다운 집으로 발걸음을 하나둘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입구에는 이런 팻말이 적혀 있었습니다.
여기는 남미의 유일한 스타벅스 리저브 카페예요. 주말인데 열었네요. 아, 비 온다. 오빠는 콜드브루, 저는 나는 모카. 화이트 모카.
간장 같아 이거.
<laughs> 웬일이야?
나?
어,
나는 원래 커피 러버니까.
아니잖아요.
I love coffee.
<laughs>